네, 이번 주에는 쏭크루지가 이런 거치대를 하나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게 새로운 거치대인데요. 일명 항공기 거치대라고 해서 핸드폰을 거치하는 그런 부분인데, 지금 이 핸드폰 거치대 같은 경우에 제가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 이게 거는 부분입니다. 거치대에 거는 부분인데, 어, 이게 왜 항공기 거치대라고 불리냐면, 항공기 오래 이제 비행기를 오래 타고 가다 보면 핸드폰을 봐야 되는데, 장시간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다 보니까 손에 계속 내내 들고 이렇게 보기엔 너무 어렵잖아요. 팔도 아프고. 그래서 항공기 앞좌석에 그 테이블 부분에 이 거치대를 여기 이렇게 스프링으로 된 부분을 벌려서 딱 거치를 해놓고 각도를 조정해서 이 상태로 여기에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끼워서 볼 수 있게 돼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다양한 각도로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거치대 부분에 보면 이제 이렇게 벌려서 거치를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핸드폰을 직접 거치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게 제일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핸드폰을 벌려서 여기에 끼워서 이렇게 거치를 하시게 되면 굉장히 편리한 각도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옆으로 살짝 틀 수도 있고요. 그리고 네, 옆으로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돌아가게끔 되어 있는데 이렇게 돌릴 수가 있고요. 어, 항공기 좌석 거치대라고 되어 있지만 쏭크루지는 이거를 조금 더 정말 유용하게 볼 수 있는 장소를 찾았어요. 어디냐면 바로 주방의 싱크대 공간이죠. 싱크대 상부장. 네, 그 하단에 보면 요즘 아파트들 보면 하단에 티비나 이런 것들 거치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구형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티비를 거치할 수 없는 그런 경우도 있고, 티비가 당연히 거치되어 있지 않은 구형 아파트들도 있죠. 그래서 티비가 거치되어 있지 않은 싱크대 상부장 같은 경우에 이제 핸드폰을 거기에다 거치해 놓고 요리를 하거나 아니면 설거지를 하면서 굉장히 주부분들 굉장히 주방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시는데 티비랑 굉장히 거리가 동떨어져 있어서 티비를 보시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유튜브나 이런 것들 보면서 즐겁게 이제 설거지나 가사일을 하실 수가 있는데 상부장에 이런 장치들이 없다 보니까 불편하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상부장에 이렇게 해서 상부장 아래에 보면 선반 같은데 싱크대 상부장을 열고 선반 하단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여기에다가 네, 휴대폰을 이렇게 거치해서 딱 걸어놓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설거지를 하면서도 굉장히 다양한 각도에서 즐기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상부장에다가 놓고 했을 때 각도가 안 나온다, 그런 경우에 상부장 문에도 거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에다가 거치를 하실 때는 요 각도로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꺾어주시면 상부장 하단에 문 쪽에다가 문 부분에 이렇게 딱 집어서 핸드폰을 여기다 걸어서 네, 요 각도로 딱 시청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상부장에다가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사용하시면 스마트 티비가 부럽지 않습니다. 네, 가사일을 하시면서 얼마든지 즐기실 수가 있으니까 이 거치대 한번 활용을 해보시고요. 아마 이 거치대 가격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주방에서도 활용할 수 있고 여행 가면서도 활용할 수 있고, 심지어는 지하철 맨 끝쪽에 기둥 있는 쪽에다가 출근 시간에 <laughs> 기둥에다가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자기가 보기 편한 각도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감상하실 때 쓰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봤는데, 네, 쏭크루지는 그 정도까지는 권고는 드리지 않고요. 가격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쏭크루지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요거 다, 낱개 단가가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육천 원 미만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세 개의 상품을 묶어서 구매하면 할인을 해주는 이런 이벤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필요한 상품하고 세 개를 묶어서 구매하시면 요 상품을 할인된 가격 삼천 원 정도 되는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각도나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 이 부분, 이 핸드폰을 거치하시는 부분도 심지어 요 각도로 이렇게 세로로까지 조정이 가능한데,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스프링이 의외로, 어, 굉장히 두께가 꽤 두껍습니다. 그래서 싱크대 상부장뿐만 아니라 책상이나 이런 곳에도 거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쏭크루지가 이제 위에 선반에다가 거치해 놓고 하단으로 이렇게 거치하는 각도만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테이블에서 카페 같은 데 가서 이제 거치를 해놓고 보실 때 사실 그냥 카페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각도 세워놓고 보면 밑에 있으니까 목을 이렇게 숙이고 봐야 되잖아요. 한참 숙이고 봐야 되는데, 이 테이블 거치대 같은 경우는 카페 테이블에 가서 이렇게 해서 카페 테이블에다가 밑에 고정을 해놓고 약간 이렇게 꺾어서 위쪽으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고정을 하면 조금 더 편안한 각도로 핸드폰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쏭크루지가 여러분들께 오늘 이 새로운 휴대폰 거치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있으시다면 쏭크루지 채널을 통해서 한번 이 제품 한번 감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그럼 쏭크루지는 다음 주에도 일상 속에서 조금 더 저렴하고 돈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는 새로운 에피소드로 여러분들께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여러분들의 소소한 구독과 좋아요가 구두쇠 유튜버에게는 다음 컨텐츠를 이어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